제민천을 따라 흐르는 하루의 풍경 속에서 가을도 고요히 물들어가는 곳, 시간이 익어가는 충남 공주에서 오늘 여행을 시작합니다.
예전 모습도 있고 요즘에 또 카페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공주의 원도심 골목은 지금 걷기 딱 좋은 가을빛이 머무는 길인데요.
와, 근데 공주는 확실히 이 벽화도 그냥 벽화가 아니라 나태주 시인님, 우리 선생님이 여기에도 또 이렇게 흔적이 있네요. 공주는 공주에서 사는 사람조차 그리운 고장.
그의 시처럼 소박하고 따뜻한 마음이 이 거리 곳곳에 피어 있습니다. 공주엔 시인의 삶과 문학을 기리는 풀꽃문학관도 자리하고 있는데요. 일상의 행복과 기쁨, 자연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시인의 온기가 고스란히 머무는 공간입니다.
네.
돈만 내.
소리가 나는데 목소리가 우리 나태주 선생님 같으신데요?
내가 쓴 돈만 내 돈이란 걸 몰라.
아, 그래요?
문학을
때마침 제가 방문한 날이 나태주 시인이 직접 독자들과 마주하는 시인의 날이더라고요.
아, 좋네요.
취향님은
나태주 선생님은 모든 걸 다 가진 남자이신 것 같습니다.
아, 다 가진 남자.
아이들이 지금 고학년, 초등 고학년 사춘기예요. 그래서 사춘기와 갱년기가 만나가지고 <laughs> 굉장히 힘듭니다. 조언해 주실 부분이 있으신지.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도요 이렇게 지켜보고 한 시간 동안 지켜보면 얼마나 지겨울까? 사랑과 사랑 거리도 사이도 거리를 두고 맨 처음 본 하늘처럼 나무처럼 꽃처럼 그렇게 봐야 돼요.
좋은 말씀이네요.
시 여러분 다 아시는 시인데 하나 읽고. 멀리서 빈다. 어딘가 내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꽃처럼 웃고 있는 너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눈부신 아침이 되고 어딘가 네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풀잎처럼 숨쉬고 있는 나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고요한 저녁이 온다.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네.
감동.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까.
너무 좋아합니다. 서민적이시고 언제나 아이들을 사랑하시니까.
네.
날이 맞으면요, 특별한 연주까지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거 100년 된 거야.
네?
100년 된 거야.
풍금이 100년이요?
100년 됐어요. 우리나라. 자세히 자세히 보아야 더 예쁘다. 오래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런 노래. 이 노래. 다른 데는 없는 노래.
저희가 그 지난번에 또 6시 내고향 30주년이어가지고 이게 선생님께서 이렇게 또 시를 적어주셨었어요.
이게 누가 쓴 거야?
선생님이 쓰신 겁니다.
약간 그날 미쳤던가 보다. 날마다 저녁 6시는 해지는 시간. 그렇지.
예.
좋다야.
전 이 구절이 너무 좋아요. 보고 싶은 사람, 그리운 사람 만나게 해주는 6시 내 고향.
아,
이때 술 먹었는가 보다. 이걸 잘 썼어. 내가 이거 다음 시집에다 넣을게.
헉, 진짜요? 아, 배고파. 어? 공주 왕도심?
왕도심.
자, 이번엔 공주에서 수십 년 동안 사랑받아온 한 국밥 가게를 찾았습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나태주 시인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왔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저 잘 온 거 맞나요?
사모님께서 이 국밥집을 워낙에 좋아하셔서. 네.
70여 년 전 공주 오일장에서 국밥 한 그릇으로 시작된 이 식당. 지친 하루의 속을 달래주던 어머니의 손맛은 세월을 건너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엄청 깔끔하고.
네.
아니 진짜 처음 맛보는 국밥 맛이에요. 박찬호 선수가 여기 와서 먹었다 그래가지고.
네. 아,
맞아. 공주 출신이잖아요.
맛이 진국이고 항상 변함없는 그 맛이야.
자, 그 맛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지금 몇 시간 끓이시는 거예요?
지금 10시간을 끓여낸 거예요. 저기 보면 이게 국밥이 정상적으로 이틀 걸리는 국밥이에요.
와. 끝도 없이 들어가네, 끝도 없이. 와.
그 하얀 대롱 부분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왜 여기만
여기에서 단맛이 나는 거거든요. 파의 단맛.
이제 한 그릇에 담긴 공주의 세월을 맛볼 차례입니다.
그 12시간 이상 끓인 거.
네.
와, 드디어. 이 색상은 김칫국 같기도 해요.
색상이 그렇죠.
네, 색은 또 김칫국 같은데.
사실은 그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매운 것 같지만 초등학교 1학년, 2학년도 먹어요.
맛있겠다.
설탕 같은 단맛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이 파 단맛이에요.
아, 파단맛.
국물이 되게 깔끔하네요.
이거는 공주에서 밤이 많이 나잖아요.
오, 뭐야.
네.
그 잔치 할 때 이 밤을 전부를 만들어서 쫀득쫀득한.
아, 맛있겠다.
많은 사람들이 생전 처음 경험해 본다고 이 맛을.
그래요? 오. 그렇죠.
아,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자, 별점 매기겠습니다.
별점.
별점은요?
별점이면 5시지, 5.
100점 만점 아니에요?
5.1점으로 드리겠습니다.
5.1점. 와, 네. 만점 이상이네요.
네, 그럼요.
가장 큰 이유가 뭐였어요?
일단 속이 좀 많이 풀렸어요.
<laughs> 별점 몇 점?
10점!
자, 공주에 오신다면 이 공주국밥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아유, 맛있겠네요.
자, 이곳 제민천 골목은 자세히 보고 오래 보아야 비로소 그 멋이 보이는데요.
가는 그곳도 진짜 마치 시간이 멈춘 듯이 그냥 익어가는 가을의 감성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응?
무인 책방.
책방이요?
무인 운영됩니다. 시간이 쭉 나와 있고요. 무인 카페는 봤어도 저는 무인 책방은 진짜 태어나 처음 봅니다.
오.
그러게요.
응?
잠겼어.
어떻게 들어가? 아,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무인 책방 왔는데 잠겨 있어가지고 전화 드렸습니다.
자물쇠 보이세요?
네, 자물쇠 보여요.
네, 자물쇠 비밀번호가.
네.
<laughs> 입장료를 내면 비밀번호 알려주시는 거예요.
와. 와.
와.
엽서가 엄청 막 붙어 있어요.
예쁘다.
문을 여는 순간부터 머무는 시간까지 어떻게 즐길지는요, 모두 손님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아, 조명을 켜라고? 오! 아, 이게 다 지금 방명록이네요. 와.
와.
와, 진짜 엄청나요. 이것만 다 모아도 책 한 권이 될 것 같아요. 책도 여기 사이사이, 여러분 잘 보셔야겠다. 책이 여기 사이사이에 있어요.
어.
파도 같은 인생을 살고 있지만 어쩌면 부드럽고 올곧은 길보다 더 재미난 인생이 아닐까.
어휴, 시를 써주셨는데.
책방에 머물다 간 사람들의 시간 속에서 또 다른 이야기들이 이어지고 그 추억이 엽서 한 장, 문장 한 줄이 되어 조용히 이 공간을 채워갑니다.
진짜 감성이 넘치네요.
그냥 여기 딱 앉아가지고 무슨 나만의 방처럼. 오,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아늑한데요?
이곳은 책을 파는 서점이 아닙니다. 책을 사이에 두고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 곳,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가 되는 공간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이세요?
네, 맞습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매력적인 공간을 어떻게 운영하시게 된 거예요?
네. 처음으로 공주에 여행을 왔는데 공주가 너무 좋은데 공주에 작은 책방 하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아, 책방 같은 거 좀 있으면 좋겠다. 좀 잠깐 머물면서 얘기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갔던 거죠.
아.
갔다가 다음에 회사를 그만두고 와서
네.
음.
책방을 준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냥 계셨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무인으로 하시게 된 거예요?
아, 처음에 있었어요. 처음에 제가 코로나가 있었어요.
네. 아.
보시면은 작잖아요, 공간이.
예, 예.
근데 여기 제가 앉아있으면 거리두기가 안 돼요.
그러네요.
손님하고.
네.
손님 3명이 오면 한 명 쫓아내야 돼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하하.
아, 내가 차라리 비켜서 자리 비우는 게 낫겠다.
그랬던 적이 있었죠, 한때.
그래서 이제 시작했던 거고.
누가 오더라도 고요히 즐길 수 있는 이 공간, 도심 속 여유가 이곳에 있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좀 그 가을이 익어가는 듯한 느낌이 좀 느껴지시나요?
아, 네. 제 자신도 익어가는 것 같아요.
와. <laughs>
성숙해지는 느낌이다.
네.
아, <laughs> 그래요? 그러면 이행시로 한번 써줍시다.
알겠습니다.
아, 이행시 갑니다.
쓰셨어요?
네.
공주는 외로워. 주말마다 외로워. 그래서 공주에 놀러 왔어요.
많이 외로우신가 봐요.
주말마다 외로우세요?
평일에도 외로워.
아유.
그래요?
가지 않길 잘했죠? 얼마나 좋아요.
두 분 뭐 하시는 거예요?
가을 너무 좋아. 나 이제부터 가을 제일 좋아.
가을이 익어가듯 사람의 마음도 익어갑니다.
아, 좋은 곳이.
아늑하네요.
자, 이번엔 특별한 양조장을 찾았습니다.
아, 양조장.
오, 막걸리 냄새 너무 좋아요.
막걸리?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우, 예, 안녕하세요.
무슨 막걸리예요?
공주 밤으로 해서 밤막걸리.
네.
밤막걸리.
첫 번째 이제 작업 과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체험 삶의 현장이죠?
좋아요.
깨끗하게 씻어낸 밤을 커다란 찜솥에 넣으면 막걸리의 첫 과정이 시작됩니다.
이게 찜솥이에요. 생밤을 넣으면 발효가 안 돼요.
아, 발효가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밤 익은 냄새 너무 좋다.
저것도 먹고 싶다.
갓 쪄낸 밤을 탈곡 기계에 넣으면 이 껍질과 알맹이가 하나하나 분리되는데요.
오.
내가 넣은 밤 나와요? 와!
야.
너무 신기해요. 우와!
밤의 순수한 속살만 나온다면 막걸리로 변신할 준비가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봐봐, 밤 있어.
와.
순도 99.999.
대박이다.
봐봐, 이게 뭉치잖아?
오잉?
그러면 뭐가 된다?
뭐가 되죠?
뭐가 되는 거예요?
밤떡.
밤떡.
떡.
밥만 먹어. 아, 내가 먹어야 되니까.
<laughs>
달디달디단 밤양갱.
맛있겠다.
이거를 그냥
아이고야. 아유, 부드럽고 너무 달짝지근하고.
밥 안 먹어도 돼.
밥 안 먹어도 돼. 오늘 식사 안 하실 거예요?
아니. 우리가 애기도 보통 애기한테 한때 있잖아요.
네.
갓난애기. 그러니까
갓난애기들?
갓난아기?
네.
효모가 살아 숨쉬는 발효 탱크로 옮겨 하루하루 숙성을 더하면 밤 막걸리가 완성됩니다.
순살 왕밤 어디로 가면 됩니까? 잘 익어라.
애기야.
잘 익어라. 잘 자요.
이 술도 알아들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 6일을 이제 숙성을 하는 건데 온도를 철저하게 관리해주고.
저희가 이번 여행 컨셉이 그 익어가는 여행이거든요.
예. 아, 예. 밤이 익어가는?
아니요. 세월이 익어가는.
아, 세월이.
<laughs> 밤막걸리 잘 익어라. 잘 익어라.
화이팅.
공주에 왔는데 밤 막걸리 한 잔 정도는 괜찮겠죠?
공주 알밤 막걸리.
먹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좀 흘려줘야 돼, 흘려줘야 돼.
맛있겠다.
야, 바로 매우네.
흘려줘요? <laughs>
옛날 조선시대 할아버지.
막걸리가 달달하네요.
궁금해요. 안주로 밤을.
아, 저 손님들 오셨네?
저는 생막걸리가 좋아요.
아, 생막걸리 하나 드시고 가시죠.
많이들 오시겠네요.
오, 넘치지 않게.
오. 아이고.
아유, 이거 어떻게 이거. 아유.
자주 옵니다, 여기. 여기 양주장이다 보니까 가격도 싸고.
별점 5점 만점에 몇 점 주실 수 있으세요?
6점, 7점 정도.
오, 6점, 7점.
이야.
공주는 지금
이겨가고 있어요! 자, 모든 것이 무르익는 계절 가을, 나태주 시인의 따뜻함이 있었던 풀꽃문학관, 뜨끈한 공주국밥, 서로의 메시지가 위안이 되어주었던 무인책방, 알밤 막걸리까지 만나봤는데요. 자, 가을처럼 익어가는 인생여행 공주로 오세요! 예!
지금까지 정상원이었습니다.